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법무사 공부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심지어는 삼 년이 지났는데도 민법이 거의 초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. 제가 여러 사람 봤습니다. 이거는 뭐 삼 년 지났는데 맨날 와, 숨 막히는 거죠. 이 초짜들. 삼 년 지나면 고수가 돼야지. 일 년만 지나도 중고수, 고수가 돼야지. 근데 이 초짜들이 왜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초짜인가? 내가 가만보니까 이 사람들이 크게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냐면 민법을 이해할 대상으로 민법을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. 초짜들이 어떻게 민법을 이해해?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 안 되는 걸 이해하겠다고 붙잡고 있으니까 시간만 끌고 이해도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볼 때 예, 민법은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려고 한다고 이해되는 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는 겁니다. 저절로 이해되는 겁니다. 많이 읽다 보면 저절로 예, 터득이 돼. 이해가 돼버려. 내가 이해하기 싫어도 이해가 돼버려. 어떻게 할 거야? 이해해버려야지. 이해가 돼버린다니까요. 많이 읽어야 됩니다. 아니, 내가 그렇게 얘기하잖아. 민법이 일 조부터 천백십팔 조까지 방대하고 이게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부품이 조립대가 연결이 돼야 하나의 사건을 해결할 수 있다고 그렇그럼 얘기했으면 예, 하나하나 붙잡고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가 되냐고. 이해 안 된다고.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세리 읽으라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백, 천백십팔 조 돌리고 돌리고 하늘천 따지 거물연누루왕 예, 쳐 읽으라고. 쳐 읽다 보면 아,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야, 이게 연결되네. 이게 이해가 된다고. 이해가. 예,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. 못 알아들으면 할 수 없고. 자, 그래서 민법은 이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초짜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. 예, 이걸 마구 돌리다 보면 이해가 됩니다. 자동빵으로. 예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민법을 이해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이해될 때까지 빨리 돌려야 되겠죠. 이해한다고 이걸 붙잡고 삼 년째 사 년째 이해했나? 이해 못했어요. 엉뚱한 소리만 신나게 떠들고 이해한답시면서 제가 그랬죠. 머리에 잔뜩 궤변만 심어놨다고. 초짜 주제에 알지도 못하면서 엉뚱한 상상하면서 생활상의 경험 하나 끌고 와가지고 아무 따나 엉뚱하게 조립해놓고 지 머리에 그거 담아놓고 와 개아포르나 털어보면 궤변만 잔뜩 머리에 들었어. 예. 민법 기본서 일 회독 하면서 시간 엄청 끄는 사람들 다 이런 부류들입니다. 초짜가 뭘 이해하려고 한다고 이해가 돼? 이해 안 되잖아. 그냥 돌려. 자, 민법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해하려고 해서 이해되는 게 아니고, 야, 이 초짜들아, 민법은 많이 돌리고 나면 빠르게 빠르게 많이 돌리고 나면 자동빵으로 이해가 다 돼버려.
예, 추방 환자님은 제 말을 약간 이해할 거예요. 나머지 초짜들은 뭐 씨, 그렇게 해본 적이 있어야지. 개뿔이나 어디서, 아, 그게 공교육, 공교육에서 그렇게 배운 게 맞네. 공부는 이해해야 한다. 개뿔이나 이해하고 싶어도 이해할 자료가 없어. 내 머리에 든, 내 머리에 든 실력이 민법을 이해할 실력 자체가 안 되는데 그, 그 상태에서 이 민법을 이해하겠다고? 와, 어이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공부를 잘하는 건 줄 알아. 예, 그렇게 하다가 장수생하고 있는 거예요. 삼 년, 사 년이 지나도 민법 점수 개판되는 거예요. 자, 초짜들아, 민법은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될 때까지 돌리는 거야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